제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인스타그램에 퍼가고 공유하는 방법밖에 없지만 저는 사실 그거 캡처하고 막 두고두고 보고 너무 감사 고민하고 그 부분을 어떻게 표현할까 막 색깔도 고르고 그리고 매번 신곡이 나올 때마다 업그레이드 돼요. 처음에는 막 흰 배경에 검은색 글씨로만 썼다면 나중에는 막 글씨도 더 화려해지고 배경도 되게 막 색깔도 다양해지고 그런 거 보면서 헉, 너무 항상 감동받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질문이 하나 도착했네요. 콜라보할 찬스가 있다면 어떤 아티스트랑 같이 하고 싶냐? 너무 많죠. 제가 당연히 롤모델이겠죠. 제 롤모델 아티스트 분들과 하고 싶겠죠. 제 롤모델을 말하면 끝도 없는데 한번 말해볼까요? 지금 시간이 10시 2분 남았는데 제 롤모델을 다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일단 너무나도 다 유명하게 다들 알고 계시는 우리 진짱이 있으시고, 그 다음에 저 좋아하는 가수가 진짜 많은데 크러쉬, 자이언티바, 선우정아 선배님, 스텔라장 선배님, 또 샘김님도 너무 좋아하고, 또 내가 잔나비 선배님 너무 좋아하고, 정말 너무 많은데 옥상달빛, <laughs> 갑자기 네, 옥상달빛 선배님들 너무 좋아하고, 제가 롤모델이 정말 많아서 이렇게 종이에 써서 방에 붙여놨어요. 그걸 정말 약간 한 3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서 사실 어느 한 분이랑 꼭 해야 된다는 없지만 살아생전 오래오래 열심히 음악을 해서 그분들 중에 한 분일지라도 아니면 다른 분들이라도 그냥 다양한 기회에 많은 분들이랑 그럼 또 새로운 시너지의 곡이 탄생할 것 같아서 그런 콜라보 작업을 많이 해보고 싶고 올해 그렇게 다양한 콜라보 작업을 해보고 싶을 거요. <laughs> 아무튼 어디까지 말할지 모르겠지만 그쵸? 콜라보를 하는 건 말을 할 수 있죠. 그렇죠. 콜라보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치, 맞아. 우리 정우. 정우도 제가 너무 사랑하는 아티스트예요. 정우는 최근에도 제가 이거 10시가 돼서 이제 꺼야 되는데 마지막 에피소드만 말하고 끊을게요. 정우님 공연에서 또 저를 알게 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정우랑은 제가 원래 진짜 좋아하는 아티스트여서 혼자서 노래를 많이 들었었는데 좋은 기회에 Still Alive 공개 방송으로 정우랑 같이 콜라보 공연을 하면서 친해졌어요. 나이도 동갑이고. 근데 정우는 가까이서 인간적으로 보면 정말 더 매력적이고 정말 더 깊이 있는 사람이고, 제가 이번에 신곡 나온 날 정우를 만났었는데 진짜 어쩜 이 녀석이 <laughs> 그렇게 로맨틱한 게 막 달콤한 말만을 하는 친구가 아닌데 되게 멋진 친구거든요. 근데 꽃과 작은 엽서에 이렇게 쪽지에다가 편지 이렇게 신곡 발매 막 축하한다, 씩씩한 예원이 화이팅 막 이런 식으로 써줬는데 제가 진짜 두고두고 그게 너무 응원이 돼서 사진첩에 계속 자주자주 보고 있습니다. 제가 참 많이 의지하고 고마워하는 친구입니다. 정우도. 존경하기도 하고 롤모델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생일 축하해주셔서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 10시네요. 예원님 오늘 생일 정말 축하드리고 우리 다음 좋은 날 좋은 공연에서 또 봐요. 네, 감사합니다. 태어나줘서 고맙고 생일 축하하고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자. 영원한 팬이 많으니까 늘 기대길. 자꾸 요즘 오늘 왜 그래요, 여러분? 아무튼 기댈 수 있게 어깨를 내어주시고 또 제가 기대도 되겠다 이런 든든한 마음을 최근에 또 새로운 별무리들이 많이 생기면서 조금 한층 더 든든해지고 한층 더 응집력이 생기고.